안녕하세요, 일영입니다. 지금은 제가 그 방수를 하러 가는 길이에요. 제 원래 본업이 이제 방수라서 공사 현장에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는 중인데, 요번에 이제 강의를 할 때 강의를 그 일요일 날 하거든요. 이제 내일 모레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아니 오늘 목요일인가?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강의를 보면은 굉장히 이론적인 수업이 많아요. 요번에 이제 그 투 뭐, 뭐라고 이제 그분이 이제 뭐 키워드 강의를 하는 분이 있어요. 뭐, 뭐 키워, 죽은 키워드를 살린다 그래가지고 하는 걸 가서 아는 분에게 가서 좀 들어보라고 하고, 제가 그 수업을 어떻게 했나 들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절대로 이거는 십만 원을 받을 만한 퀄리티가 아니에요. 저, 제가 가르치는 아르바이트 분들도 그냥 다 아는 수준의 강의를 십만 원을 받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사람들이 가르쳐 주는 걸로는 돈을 벌을 수가 없어요. 지금 사람들이라고 하-, 하면은 인터넷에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의 강의로는 벌 수 없고, 차라리 그 돈을 들이느니 신사임당 강의를 듣는 게 낫습니다. 그래도 기초는 배울 수 있으니까 기본적인 거예요. 이제 키워드 잡는 것들이나 그 다음에 제목 하는 것들, 에스이오 가이드들, 어, 그것이 훨씬 더 이제 돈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돈이 많이 되는 게 아니라 돈의 가치가 훨씬 더 그게 있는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강의는 어떤 거냐면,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 가르치는 방법에서 알려드렸듯이, 제가 아르바이트를 뽑는 건 가-, 단순해요. 제가 하는 거를 딱 보여주고 따라해 보세요. 딱 할 때 그걸 따라해 보는 사람을 저는 뽑아요. 반대로 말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가 한 삼십 명을 하면 한 세, 서, 세 명, 네 명 정도 합격할까 말까인데, 십 퍼센트 정도만이 제가 하는 일을 따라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교육이 필요한 분들이고, 그 십 퍼센트 분들은 인터넷 강의만 봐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분들이란 얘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안타깝지만 대부분 그 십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아요. 그 십 퍼센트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한번 보면 거의 photographic memory로 그 프로세스를 이제 기억해 버리는 분이에요. 그런 분들만 뽑을 수가 없어서 저도 좀 부족한 분들을 많이 뽑는데, 그 분들조차도 이제 기본적인 것들, 다시 말하면 그 십만 원짜리 강의 정도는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강의를 어떻게 하냐면 알, 아르바이트 가르치는 식으로 해요. 제가 옆에서 보여주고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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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그래서 한 강의당 사람들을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네 명을 다 가르쳐야 되고 네 명을 다 해봐야 되니까. 그분들에게는 창피해가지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손해입니다. 이거 강의를 갔다 와가지고 그 강의에서 여러분들 많이 들은 것 같죠? 키워드 강의 들으면 막 돈 벌 것 같죠? 실제로 올려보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올려보면 가격 설정하는 것도 제가 이게 설명한 걸로 해보면 어렵고, 그 다음에 포토샵 하는 것도 제가 하는 거 보면 쉬운데 실제로 해보면 어려워요.
그래서 옆에서 하는 걸 제가 보면서 가이드를 해주고 이거 이렇게 하세요. 이, 이게 진짜 좋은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아홉 분이 오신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할 거냐면 네 분, 다섯 분을 나눠가지고 중국반에 다섯 명 가고 미국반에 네 명이 올 거예요. 그래서 미국 올리는 걸 제가 직접 보여줄 거예요. 저쪽은 약간 이론적인 강의로 가고, 저는 그냥 처음부터 그냥 옆, 앉혀놓고 제가 하는 거 딱 보여드리고 해보세요, 해보세요 한 다음에 하나하나씩 잡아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좋은 거고, 여러분들 중에서 어느 정도 이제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라 그러면 솔직히 인터넷 강의, 인터넷 강의도 아니에요. 그냥 인터넷에 있는 영상만 보고도 충분히 다 알 수 있어요. 제가 올려준 것만 보고도 할 수 있고 그것만 응용을 해서도 돈을 벌 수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대부분의 이제 강의가 필요한 분들은 옆에서 하는 걸 봐줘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가지고 굉장히 배움이 좀 느린 분들이에요. 저도 굉장히 느린 편인데, 저도 그렇게 머리가 좋은 편이 아닌데, 제가 볼 때 훨씬 더 저보다도 많이 반복이 필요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생각하세요. 저는 강의비라는 게 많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 사람이 옆에서 나를 가르쳐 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제일 중요하고, 온라인으로 들어서는 이런 강의는 솔직히 머리 좋은 분들이 아니라면 답이 없다. 결국 옆에서 하는 걸 보여주고 따라 해보세요, 해보세요 한 다음에 집에서 딱 그 작업을 했을 때 돈이 벌려야 돼요. 이게 좋은 강의라고 생각을 해요. 말 그대로 그냥 하는 방법 아르켜, 아르바이트생이 와가지고 생각해보세요. 제가 아르바이트생으로 뽑았는데 그 아르, 아르바이트생이 저에게 수입을 못 만들어주면 제가 쓰겠습니까? 못 쓰죠. 결국 좋은 강의라는 건 여러분 강의를 많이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그 강의를 받았을 때 그 강의를 받고 나서 그 사람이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강의가 좋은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잠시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